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행복한 이혼 건강을 윤전하는 오만보기 일야 만보기 이정용입니다. 자, 오늘 제가 그 오늘 뭐 강원도 인제 왔는데요.
예.
여기 또 우리 저 인자마이TV 하시는 우리 아버님께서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 저, 저, 아, 그, 저 귀농하셔가지고 농사짓고 계시는데 여기 왔습니다. 아유, 대단한, 여기 정말 뭐 대단하십니다. 여기 곳곳에 아버님의 정말 그 땀과 노력이 그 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요. 자, 꼭! 자, 그리고 오만보기도 많이 사랑해주죠. 오만보기 파이팅이야!
예.
파이팅!
예. 예.
동영상으로. 이것도 올리실 거죠? 음, 음.
예.
편집도 다 하시는 거예요, 직접?
예. 근데 그래서 제가 저
자막 다 하시고? 아니, 앞에 보니까 막 그래픽으로 막 인자마이TV 막 그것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 다, 다 이해가 가고 좋아요. <laughs> 같이.
아, 진짜 그거, 그거를 진짜 하신 거예요, 직접?
그럼요. 여기 있잖아, 사무실.
예, 저쪽 방에서 이따 있어 보세요.
우리 사무실 다 있잖아요.
저 방에서 작업하는 요령.
아, 진짜. 와, 대단. 아니, 여기 그냥 작은 방송국이네, 방송국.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더 애기 애틋해요, 오신 분들.
진짜. 예, 예, 예. 아니, 진짜, 어우, 대단.
유, 유튜브 안 하세요?
저는 그냥, 그냥 컨텐츠가 그냥 짧은 거 그냥 하고 있어요.
사모님하고 해서 찍을 게 많을 텐데 이렇게 이렇게 다니시는 것도
아유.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힘들어서 그걸 어떻게 다 하세요?
몇 시간 걸려요?
그거
그럼, 그 편집해갖고 자막 넣고 그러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그게 하는 재미로 살아요, 이게.
밤새 해요.
아, 진짜.
그 매일 올려요, 거의.
음, 음. 제 체질이에요.
아, 대단하시네.
일 년 됐어요, 그거 한 지.
피, 피디님을 자를 방법이 없을까요?
아니, <laughs> 아니, 우리 구독자분들이 우리 형님 저기 군 출신인 거 아시나?
피디님. 알아요? 그거 다 올려놨어요.
알아요?
여기.
근데 저런 걸 안 하셨죠? 하유야! 어디! 차렷! 그래!
앞으로 올릴게요.
단결!
앞으로 올릴게요.
단결 한번 해주세요.
<laughs> 예.
단결.
단결!
아유야! 아, 우리 형님 그 강릉의 무자공 칠 때 그 혁혁한 공헌을 남기셔갖고 무장, 무공 훈장까지 받으신 정말 우리 대한민국, 대한민국 군인의 표상 아니십니까?
아이고, 지나간 옛날 얘기입니다.
아유, 그래도요.
우리 손주가 알아주질 않아요.
예. 아니, 훈장을 보고도?
아니, 우리 마누라도 안 알아주고.
훈장 보여줄 거, 보여주실 거 아니에요. 야, 훈장, 대한민국에 훈장 탄 사람, 무공 훈장 탄 사람 몇 명 없어요.
요새 이제 그냥, 그냥 할아버지일 뿐이야.
하하하하.
할아버지 안아줘요. 이거밖에 몰라, 애들은.
아유, 우리
손주들. 예.
view가 끝내주네요.
구독자분들 좋아하시, 좋아하시고,
분이 너무
예, 예.
우리 작가, 오만보기 작가.
아.
오만보기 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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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가예요, 작가. 우리 안전 작가.
안녕하세요.
아, 얼굴 너무 이뻐가지고 얼굴 가린다네요.
아, 야, 야, 아야, 오만보기 파이팅이야!
티비에서도
아유!
인자, 형, 형 이거 한번 해줘. 인자티비, 인자티비 파이팅이야.
옛날에 막
자, 준비하시고. 인자티비 파이팅이야. 시작.
인자마이TV 화이팅!
파이팅!
인자마이TV 화이팅!
흐야!
내 고향 여섯 시 내 고향 파이팅 해야지.
<laughs>
여섯 시 내 고향 오만보기 화이팅!
인자마이TV 파이팅이야!
아, 이거 잘 돌리시네.
그래요. <laughs> 잘 돌리죠, 잘 돌리죠.
뭘 못 하시는 거야?
아, 지금 옥수수랑 드론.
아유. 장갑 벗을까요?
네, 상관없어요.
끝나고 저희, 끝나고 저희.
하면서 모토 레이싱 어떤 선생님 맞아요.
됐죠, 됐죠. 돌면 되죠.
응, 그래, 맞아.
예, 예, 예.
응. 한국 자동차 경기.
갈게요. 감독님 다 돌았어, 카메라?
네.
오케이, 갈게요. Hi.
야, 아버님. 아니, 군대생활 오래, 오래 하셨는데 농사를 잘 지시네.
민정신으로 합니다.
하하하! 흐야! 우리 저희, 흐야!
자.
아니, 정말. 아니, 근데 군대생활 이렇게 하셨면서 군대 생활도 좀 생각 좀 많이 나시고 하셨어요.
그렇죠. 한 삼십 년 했는데, 한 십오 년 정도는 초입대 임관해서 특전사에서 근무, 특전사를 오래 근무했기 때문에 많이 했죠.
예. 예. 몇 번 정도 하셨어요?
한 이백 회 이상 했죠.
이백 회를 상고 몇 미터씩 뛰어내리는 거예요?
또 이제 사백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기본 전술 강화가 있고, 특수하게 하시는 고급 나오신 분들은, 큰 데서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범할 수 없는 그런 경지에 있는 거고, 우리는 전술 강화를 하는데 사백 미터에서 뛰어내립니다.
예. 예. 예, 예. 사백 미터요?
그래서 이제 낙하산 타고 내려오면서 일만, 이만, 삼만, 사만 확인하면 이제 낙하산이 펴지면 이렇게 내려오면서 긴장을 푸는 그런 훈련이 돼서 가끔가다 힘들 때는 일만, 이만, 삼만, 사만을 외치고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 오. 예. 아니, 이게 지금 여섯 시 내 고향이 아니고 옛날에 제가 볼 때 배달의 기술을 지금 제 아버님과 배달의 기술 기억하세요? 배달의 기술? 배달의 기술 기억하시죠?
아니,
배달의
미흡한 면이 많은데 케이비에스 어, 내 고향 팀 오만보기 팀에서 와서 오늘 우리 인자마이 집에서 옥수수 따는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했습니다. 어, 얼마 안 된 초보 농사꾼인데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와서 좋은 영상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선배 농부들도 많으신데 초보 농부가 와가지고 이렇게 서툰 짓을 한 거 용서하시고 나름대로 열심히 농부 생활 할 수 있도록 기초가 닦는 음, 오늘이 되었습니다. 아, 영상 촬영하느라고 음, 리포터 하신 우리 오만복 씨하고 음, 피디, 작가, 그다음에 영상 촬영하신 감독님들 아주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영상의 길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영상의 질로서 오늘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어, 옥수수를 이제 따서 옥수수 쪄서 좀 드시고 이제 다음 음, 바쁜 일정 또 가시는데 음, 건강히 잘 체크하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